안녕 친구들, 갓지로티비의 갓지로라고 한다. 우선 이 채널이 무슨 채널인지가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데, 그래, 궁금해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지금 넌 궁금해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그래야 내가 할 말이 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본론으로 돌아가 말하자면 이 채널은 음악 채널이다. 음악에서도 작곡, 영어로는 compose. 악기 없이도 작곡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누구나 어디서든 아티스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채널이란 말이다. 미안하다, 말하다 보니 흥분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 음악 채널, 작곡 채널이라면서 작곡은 안 하고 무슨 놈의 혓바닥이 저리도 긴가? 응? 이것에 관해서 말하자면 일단 키보드를 볼 필요가 있다. 키보드를 보면 Shift 키와 Delete 키가 있다. 여기 Shift, 여기 Delete. 파일을 클릭하고 Shift 키와 Delete 키를 동시에 누르면 휴지통을 거치지 않고 바로 삭제가 가능하다. 그렇다. 사실 이틀에 걸쳐 하루 대략 네 시간 이상 찍어뒀던 영상 폴더를 실수로 날렸다.
No! God, please, no! No!
그럼 다시 찍으면 되지 왜 안 찍는 것인가? 그 이유는 간단하다. 하기 싫으니까 씨발. 사실 영상을 다 날리니까 해던 거 다시 하려니 못하겠다. 그래도 뭔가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냥 입으로 때우는 중이다. 여기까지 들어줘서 고맙다. 다음에 제대로 찍어서 올리겠다. 그때까지 수고.